안녕하세요. 유크리 박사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평소에 존경하는 멘토님과 식사를 한 적이 있는데요. 이분은 대한민국 스피치의 대가이신 분이고요. 어, 방송에도 출연을 많이 하신 분입니다. 이분이 이날 저를 위해서 인터뷰를 해주셨는데요. 어떤 분인지 궁금하시면 같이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지금 라이브 시작했습니다. 여기는 인천이고요. 횟집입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이제 운동회 신, 운동화 아닙니다. 예, 운동, 운동회 신 유성대 아, 대표님. 아, 대한민국 그 운동회를 지금 거의 뭐 아, 아도를 치고 계신 분인데 아, 오늘 같이 아, 모임이 있어서 만나서 한번 유튜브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 아, 오늘 재밌네요. 이제 얘기 나눠도 보니까 우리가 몰랐던 운동에 대한 이야기 한번 나눠보려고 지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카메라를 좀 바꿔서. 자, 여기는 여기 무슨 횟집이죠? 여기가?
맘모스 회센터.
아, 맘- 맘모스 회센터. 이렇게 뿌예 이거. 카메라 좀 닦아야겠다. 여섯 분 들어와 계시네. 아이고, 미안해요. 좀 닦고. <laughs> 카메라 좀 돌려주십시오. 예, 우리 입장님. 예. 인사하시죠? 지금 우리도 한 여섯 분 들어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유성대입니다. <laughs>
자, 우리가 운동회 하면, 우리 어릴 적 얘기하면 동네 잔치 아닙니까?
그렇죠. 네, 온마을 잔치.
정말 엄마 잔치. 지금은 어떻습니까? 분위기가?
어, 지금도 뭐 시골 학교는 온마을 잔치식으로 많이들 모이시고요.
네.
네, 대부분 도심 학교는 그냥 아이들과 부모님만.
예.
네.
아, 저도 운동회, 우리 아이들 운동회 갔었는데, 아빠들이 뭐, 정말 열심히 하더라고요. 운동회 가면. <laughs> 어, 음, 막 엄청 다치고, 어, 그러는데, 아, 그 우리 유성대님은, 그 유성대 대표님과 운동회 하려면 막 엄청 힘들다면서요?
네, 그렇죠. 네, 네.
지금 거의 뭐,
<laughs>
잘 되는 이유가 뭡니까?
아, 이거 뭐 잘못하면 자랑이 돼서 이게 쉽게. <laughs> 그렇지만, 어, 일단 뭐 제일 중요했던 건 일단 선점을 한 것 같아요.
어, 선정.
제가 먼저 시작했고, 또 만- 먼저 많이 하다 보니까 그냥 어, 많이 알려져서, 그래서 이렇게 좀 학교에서 먼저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음. 찾아준다는 얘기는 만족하니까 소개하는 거죠?
네, 뭐 재밌다는 얘기죠. <laughs>
어, <coughs> 어떻게 하면 교장 선생님이 좋아합니까? 일단 교장, 교장 선생님이 마음에 들어야 되잖아요.
음, <clears throat> 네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학교에서 원하는 건 아이들에게 교육적이고 재밌어야 된다.
음, 음, 음.
그리고 부모님이 좋아해야 된다 이건데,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그렇게 진행하면 되는 거예요.
아, 요, 요 중요한 부분이 있죠.
네네.
교육적이어야 된다는 부분이 감이 있으시죠?
네네.
멘트에 그런 얘기를 넣죠. 일부러.
어, 그렇죠.
어떤 겁니까?
<laughs> 어, 가령 뭐 운동회는 그냥 얘들아 운동회 이기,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야.
어떤 겁니까? <coughs>
이기는 것도 좋지만 운동회는 친구들하고 협동해서 이기면 더 재밌어.
아, 어. 아, 협동해서 이기면 혼자 하지 말고.
그리고 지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 그게 일 등이야.
어. 야, 그런 멘트를 하는구나.
이런 거. 네, 네.
아, 그러니까 좋아하는구나, 교장 선생님이.
어, 아이들도 격려를 받고 엄마들이 좋아하시니까 또 선생님들도 들으시다가 어 이거 뭐 <laughs> 교장 선생님 훈시야 막.
어. 멘트가 좋네. <laughs> 근데 아이들을 다루는 능력이 탁월하시더라고요.
어 그냥 아이들이 좀 편하고요.
어.
왜냐면 제가 청소년 교육과를 졸업했기 때문에 또 이제 유치원 행사부터 시작을 했고 어, 네, 아이들이 편하고 무엇보다 이제 제 딸이 유치원부터 지금 이제 중학생까지 됐는데 아이가 커가면서 그 또래 애들이 더 편해지더라고요.
아. 음. 네. 아, 그런 능력이구나. 근데 보통은요, 이렇게 그 운동회를 하다가 욕심이 나서 어, 기업체 행사 쪽으로 많이 가요. 거기가 돈이 세거든.
<clears throat> 네네.
학교 운동회가 사실은 이게 안 되잖아요. 근데 이게 양이 좀 되시니까.
<laughs>
<laughs>
네.
괜찮으시겠어요? 근데 사실 욕심도 나지 않아요?
어, 사실은 기업 행사도 하는데요.
아, 하시는구나.
어, 중요한 거는 제가 이제 기업 행사 없는 날 운동회가 많아요.
아, 어,
이게 잘 이게 다리가 맞기 때문에 어, 기업 행사도 제가 꾸준히 하는 회사들은 어, 지금 한 칠, 팔 년째 하는 회사도 있고 어, 에스케이 그룹 행사도 제가 꽤 오래 했어요.
아, 어, 음.
그래서 아주 좋아요. 네, 모든 게. <laughs>
그 이제 유튜브 방송을 또 시작하셨잖아요.
네네.
유튜브에 그 저도 이제 보고 있는데 구독자라 뭐 마술도 올리시고 행사도 올리시고 막 그렇던데 어떤 어떤 방송인가요?
네. 네.
유튜브 방송이 하시는 게?
어, 저는 이제 종합 콘텐츠 방송을 지향하고 있고요.
네.
어, 원래는 이제 고객들의 니즈 때문에 시작을 한 거예요.
아하.
초등학교 운동에 제가 새로운 게임을 먼저 개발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안 했던 거를 하면 선생님들이 설명을 더 원하시고 아이들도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방송을 올려드리는 거죠.
어. 아.
그러면 그걸 보고 설명을 아이들이 이해를 하고.
근데 보통 그러면 이제 노하우가 나가서 다른 경쟁업체가 할 수 있는데.
네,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어, 제가 이벤트도 한 십육 년 하다 보니까 지금 현업에선 거의 뭐 후배들이 많고, 뭐 한편으로는 그냥 좀 나누자 뭐 이런 느낌도 없지 않아 있고요.
어. 음. 음. 어, 어,
경쟁자들이 그거를 해도 사실 따라하기 쉽진 않아요.
어, 그렇지.
저만의 노하우도 있고.
유크림님 멋지답니다. 박수 쳐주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전 또 계속 새로운 걸 개발하니까 그렇지 않으면 제가 좀 정체될 수도 있어요.
아, 아, 이렇게 역시 멋지시지 않습니까?
<laughs>
유크림.
그 유튜브에 뭐라고 검색하면 됩니까?
감사합니다.
유성대,
아, 유튜브 크리에이터라 줄임말로 유크리 티비.
예, 유크리, 유크리TV.
네.
아, 유크리TV 하면은 마술도 배우시고, 예,
네. <laughs> 네, 마술도 있고요. 어, 그리고 또 강연, 강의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행복에 대한 부분, 자기 개발에 대한 부분에 대한 강연도 계속 올려드리고요.
음,
또 알쓸 신잡 코너라 그래서 제 브이로그 일상도 있고, 어, 생활의 팁도 있고, 예, 여러 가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어, 최근에는 이제 책 읽어주는 작가, 그래서 에이에스엠알도 이제 다음 주부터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아하. 예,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앞으로 계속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늦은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제 방송 종료.
감사합니다. <laughs> 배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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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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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